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오늘 몇 가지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아이부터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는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아주 물이 아주 이렇게 와인색으로 아주 진하게 이렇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 크기 아주 큽니다. 크기는 16cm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로라클론 3만원 드립니다. 3만원. 자, 여기 있고요. 자, 여기도 있고요. 로라클론 3만원씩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지난번에 2두짜리는 12,000원씩이었는데 요거는 오늘 16,000원짜리거든요. 근데 실생으로 ip고지로 큰 아이들은 크면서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감안하시고요. 아마 이 아이는 그래도 목대가 좀 튼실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블루 드래곤 16,000원 드립니다. 16,000원. 블루 드래곤 16,000원씩 드리는 아이고요. 크기는 14cm 가까이 되겠습니다. 크기 좋습니다. 자, 블루 드래곤 16,000원씩 드리고요. 이건 엊그제 소개시켜드렸던 아이인데 러스티네일입니다. 러스티네일. 물이 잘 들고요. 아주 이게 환엽이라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러스티네일 10,000원씩 드립니다. 이것도 크기가 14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러스티네일 10,000원씩 드립니다. 10,000원씩 드리니까 가격이 아주 굉장히 저렴하고 좋네요. 크기도 좋고요. 러스티네일 10,000원입니다. 이건 핑크 드래곤이에요. 핑크 드래곤. 크기 보세요. 크기. 핑크 드래곤 크기 좋고요. 요 아이들 16,000원씩 드립니다. 16,000원. 자, 핑크 드래곤 16,000원 드립니다. 자, 이거 보세요. 높이도 좋고요. 자, 핑크 드래곤 16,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이제 주디스인데요. 주디스 지난번에 이제 여러분께 드리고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이 아이들. 수량이 이제 한정돼 있어서 몇 개 안 남았고요. 2만원씩 드립니다. 주디스 2만원이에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밑에 보시면 그 뿌리 정리하면서 저 잎 정리, 하엽 정리하다 보니까 자구들이 많이 있어요. 밑에 목도리가 쫙 돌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안 보이는데요. 속에 이 자구들이 많이 있어요. 자, 주디스 2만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는 베로니카입니다. 베로니카. 베로니카는 그래도 이 가격대가 좀 있기 때문에 5만원씩 드리는 그 아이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가 요거 3만원, 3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베로니카 3만원씩 드릴게요. 자, 베로니카 3만원씩 한정 수량입니다. 요거 제가 이거 달구고 있어 가지고 크기가 지금 많이 안 크고 있어요. 베로니카 3만원씩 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멀로금입니다. 아주 멀로금 아주 초대품이에요. 크기 보실까요? 크기가 이거는 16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완전 대품입니다. 요거 세일가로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만원. 보통 시중가 14만원 정도 할 겁니다. 이 정도 크기면. 세일가 8만원에 드리고요. 자, 이거는 큐빅 프로스티 금입니다. 여기 있고요. 잘 보세요. 이거 두 번째, 요 세 번째, 이거 철화까지 딱 있고요. 이거 네 번째입니다. 4개 다 25,000원씩인데 왼쪽 거 요 아이들은 금 상태가 조금 부족한 듯 싶어서 제가 5,000원을 빼겠습니다. 2만원에 드릴게요. 2만원. 이거 2만원 드리고요. 요거는 25,000원입니다. 요 금 잘 들었고요. 요것도 금이 잘 들은 상태에서 철화가 있어 가지고요. 철화도 금기가 금이 있어요. 이렇게 금입니다. 큐빅 요 오른쪽 아이들은 25,000원이고요. 요 왼쪽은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큐빅 철화고요. 아주 좋습니다. 크기 좋고요. 철화도 잘 엮였습니다. 이렇게. 이건 8만원 드립니다. 8만원.
같은 큐빅이지만 이렇게 크기, 키우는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색감이 좀 다르고요. 자, 뒤에 아이는 8만원 드립니다. 이거 8만원 드리고요. 크기 보여드릴까요? 크기는 9cm 정도, 9cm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엊그제 큰 스텔라 보여드렸고, 요거는 조금 작은 아이들입니다. 약간 작은 아이들인데 아주 환엽이고요. 이 아이들 오늘 2만원 드립니다. 2만원. 자, 환엽 스텔라 2만원 드리고요. 이것도 8cm 정도 됩니다. 자, 환엽 스텔라 2만원씩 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자, 잘생겼습니다. 아주. 자, 요거는 수정입니다. 수정. 크기 굉장히 좋고요. 아주 색감 좋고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 아이들. 굉장히 크기 좋아요. 요것도 16cm 정도. 수정 요거 15,000원 드립니다. 이거 단품이기 때문에 얼른 찜을 하셔야 됩니다. 15,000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호주 마리아예요. 호주 마리아. 전에 4만원씩 계속 판매를 했었는데 이거 크기도 많이 컸고요. 이렇게 물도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고 세일가 오늘 요 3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3만원에. 이것도 하나입니다. 지금 수량이 19cm 정도 되겠습니다. 19cm. 호주 마리아 오늘 3만원에 단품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탑핑크예요. 탑핑크. 탑핑크는 완전 환엽에다가요, 잎장이 아주 도톰해 가지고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물 들면 이 아이도 진한 와인색으로 드는 아이고요. 자, 이거 만원짜리 오늘 8,000원 드립니다. 8,000원. 탑핑크 8,000원씩 드리겠습니다. 탑핑크 8,000원 드리고요. 이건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 자, 색감 그대로 완전 다크입니다. 다크 초콜릿 8,000원씩 드립니다. 이 아이들도 다 세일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크 초콜릿 8,000원. 자, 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크기도 이것도 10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다크 초콜릿 8,000원.
자, 요거는 black tetra입니다. Black tetra. 여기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가 있고요. 이렇게 2두짜리가 있습니다. 2두짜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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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자, 얼굴 2두짜리보다 이렇게 2두짜리들이 보기는 굉장히 아주 이뻐 보입니다. Black tetra 이것도 8,000원씩 드리겠습니다. Black tetra 이것도 10cm 넘습니다. Black tetra 8,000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는 레드 다이아몬드인데 어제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지만 제가 한번 다시 너무 이뻐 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드 다이아몬드 16,000원입니다. 이거 16,000원. 자, 잘생겼습니다. 아주. 자, 입장 보세요. 입장. 자, 레드 다이아몬드 크기는 12cm 정도 되는 크기들이고요. 16,000원 드립니다. 자, 요거는 raindrop인데요. Raindrop. 오늘 그 raindrop이 4두, 5두 그래요. 이렇게 5두짜리도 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은 이제 커팅을 해서 키운 아이들인데, 지금 밖에서 보면 그 커팅하는 게 안 보여요. 가격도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오늘 10,000원씩 드릴게요. 10,000원. 이것도 세일가고요. 지금 올려드리는 건 거의 다 세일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Raindrop 오늘 10,000원 드립니다. 요거 목대도 좋고요. 돌기가 아주 이렇게 매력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Raindrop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수정철화예요. 수정철화. 수정철화 크기 굉장히 좋고요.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갖다 키워보세요. 굉장히 좋고요. 자, 물도 잘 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들 물 들면 정말 아주 굉장히 이쁜 아이인 거 아시죠? 수정철화 25,000원에 드리는 아이인데요. 크기가 너무 커요, 이거. 자, 보실까요? 23cm 정도 되겠습니다. 자, 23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지금 햇빛이 돌아가지고 화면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수정철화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휴일이지만 오늘 제가 간단하게 몇 종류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